자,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세야입니다. 또 오랜만에 제가 이런 개인적인 영상을 찍게 됐는데 제가 또 하이라이트 영상 편집자를 구하려고 합니다. 1일 1 하이라이트 영상을 또 올릴 수 있는 분을 구하고 있고요. 그리고 경력자 우대입니다. 영상 업로드 시간을 잘 지켜주실 수 있는 분이었으면 좋겠어요. 구독자분들은 정해진 시간에 업로드를 기다리고 있고 또 시간이 만약에 지체되면은 그날 그날 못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성별은 무관합니다. 그렇지만은 남성분은 무조건 군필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제 방송을 좋아해 주시는 분이었으면 좋겠어요. 제 방송을 잘 알아야 저의 매력을 편집으로 더 끌어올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분이었으면 좋겠고, 그리고 인터넷 방송 뭐 아프리카 TV라든지 뭐 유튜브 느낌이라든지 감성이라든지 잘 아시는 분이었으면 좋겠고, 편집만 잘하고 센스만 있다면 사실상 이거는 필요 없습니다. 예, 그냥 넣어본 겁니다. 현 유튜브 시스템 간에서 이해도가 높으신 분이었으면 좋겠어요. 예, 왜냐면 뭐 태그라든지 뭐 다른 거 유튜브를 잘 알아야 제가 또 시즌 1 때 노딱 상태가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그런 분이었으면 좋겠고, 그리고 월급이 제일 중요하겠죠. 최소 250에서 500만 원입니다. 오래 일할수록 기본 월급은 올라갈 수 있고요. 이 이상 유튜브의 상승세에 따라서 퍼센테이지 인센티브를 챙겨드릴 겁니다. 만약에 제가 유튜브 수익이 100만원이 나왔다, 뭐 1000만원이 나왔다, 1000만원 기준으로 했을 때 5%면 50만원 플러스고요. 20%면은 뭐 200만원 플러스 되고 이런 시스템입니다. 저랑 오래 일을 하면서 영상 편집 잘 돼서 제 유튜브가 상승세를 타게 되면 이 부분까지 돈 많이 버시고 싶은 분들은 같이 키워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참고로 돈 가지고는 월급 이런 거 가지고는 절대 장난 안 치니까 이런 부분에서는 걱정을 절대 안 하셔도 될 겁니다. 그리고 필수 제출 서류는요, 이력서입니다. 이력서 자유양식으로 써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포트폴리오, 이전에 본인이 작업했던 영상 포함해서 없으시 첨부 안 해도 되고요. 무조건 해야 되는 거는 저 BJ 세야 아프리카 TV 들어오시면 편집본 제 하이라이트 영상 하나, 그리고 그 영상을 썸네일 박을 수 있는 썸네일 한 개 해서 여기에 있는 이메일 주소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합격자는 개별 연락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. 진짜 능력자분들 제 유튜브 떡상할 수 있도록 많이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많은 지원해주세요. 안녕. 그리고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있으면 말 좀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